아, 하기 싫어. 아, 재밌겠다! 초중질용 기, 골 기름이다.
ゴグマジオスの竜火薬の
오메 씨벌. 트럼프가 관심을 갖겠구만.
悪夢だよ。
용골 기름이 가열됐을 때 어쩌고 저쩌고다.
意図的な溝。
레일건인가? 로키드 마틴의 최근작인가?
数え上げれば
거국용이 아니라 미국용이 됐어요. <laughs>
たんだよ。武器と呼ばれたもの。
뭐야, 우리 팀 왜 이거밖에 안 돼? 왜 우린 랜서 없어?
みんな
야! 오, 오백육십칠밖에 안 들어가요. 놈의 등을 노려! 대가리에! 얍. 얍. 어, 아무 소용이 없다! 우와.
こんなところで倒れちゃダメ。
우와! 아. 저걸 운반을 해야 된다? 음.
小型ハリウッド
끝난 거야? 음. 음.
翼客を狙って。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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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음. 어, 저기 누가 외롭게 가드하고 있다. 아, 그 진부한 음악.
あと少しよ。全てをかけて。
택도 없죠? 어! 꼬잘! 오.
力を抑え込んでいるわ。いい調子よ。
오! 음. 빰, 빠밤.
君たちは全員
빠바바밤 빰빰.
素晴らしい。
조충질용 기름. 어, 용옥. 용옥 두 개 먹었어. 용옥 나왔지만 별로 안 기뻐요. 하기 싫어서. <laughs>
君が待機してくれていて心強かった。
어, 아레사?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름 참.
誰かの盾となり影となる。それが私の役割です。
<laughs> 와!
私が前に出るときは誰かが倒れた時ですから。
누군가 쓰러졌을 때 필요하대. 거극 아티어 무기 강화.
子
공격을 강화하면 회심이 십오 퍼센트가 깎인다. 회심을 강화하면 깡공이 내려간다. 속성도 내려간다. 나도 회심 커강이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마이너스 십 되는 거 너무 타격이 커. 내 생각엔 회심 커강이 맞아. 기분 나빠. 아, 회심 격화하면 예리도가 깎이네? 이러고 나서 복원 보너스를 기초공 풀강하면 되잖아. 뭐 또 바르면 되는 거 아닌가? 나 이엑스 세 개 떴어. 이거면 되는 거 아닌가? 아, 최대 네 개까지 가능하다. 네 개 뜨면 졸업이다. 괜찮아. 자퇴할 거야. 거극용 방어구 한번 보자. 거극용의 아니, 완충 속, 아, 그러네. 옵션 다 똑같고 세트 효과만 다르네. 모자 탈락. 가슴도 탈락. 어, 장갑은 만들어야 되네. 뭐야, 장갑에 뇌양용의 투지 붙었네? 뭐야, 다 다르잖아 이거. 뭐야, 가슴은 왜 아무것도 안 붙었어? 아, 활용의 힘이구나. 그러면 여기서 생산하는 무기는 없는 거네. 아티어 강화하는 게 사실상 무기인 거네. 역전왕 진다들을 잡으러 가자. 가자! 어, 피디가 셋이나 돼. 어, 예, 보여, 시버스. 우와! 우와, 뭐야, 이건. 아! 우와! 어머! 럭키 치케베인가? 바하딜라 감마. 공세. 공세 맞았네. 가슴은 만들어야겠구만. 장갑은 패스. 어, 허리도 나쁘지 않구만. 신발은 패스. Oh no. 또 잡아야 돼. <laughs> 의상이 더 과감해졌어, 시무라 아주머니. 뭐지? 윤 어게인인가? 컨텐츠 추가는 토쿠다의 고유 권한이다! 오, 럭키 치케베. 잠깐만, 이거 한 개 돌파하려면 더 잡아야 되네? 사냥증 세 개, 여섯 개, 아, 아, 아. 고구마나 한 번 더 잡아보자.
랜스가 공격하겠대. <laughs> 부장님 농담 잘 들었습니다. 우와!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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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각! 이, 이, 오! 음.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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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쟤만 어디 가고 자꾸 너만 나와. 좋아. 휴지 엑스맨이 간다. 빵빵빵! 야! 빵딜이다! 오, 삼백삼십이. 고그 맛에 눈을 떠버렸어. 오, 사백삼십. 아, 하필 이때 방방와, 이씨. 아, 병이 없어! 육사삼. 어? 어? 덤블링을 할 수 있다. 잠깐만, 아니, 나 갈무리 해야 되는데? 아이, 씨발. 근데 보호기 천 마리 잡아서 사십오 개 나온다고? 너무 개백수 아니야, 이러면? 어, 혹시 에이아이 시대에 모두가 백수가 될 것을 예상한 토쿠다가 큰 그림을 그리는 거야? <laughs> 지금인가? 오, 천백팔십이. 한 번 더. 천이백팔십팔. 병에서 참모아가 나가네. 지금 이 만든 아티어 무기와 거극 아티어를 마스터 랭크에서도 강화할 수 있는 컨텐츠를 낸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한 번만! 오, 천사십오. 이게 다 하기 싫지? 아하.
계룡의 수호. 어? 이거 주인의 분노 떴네? 활용의 힘에다가. 어? 이건 좀 잘 뜬 거 아닌가? 존나 하기 싫다 이거 reroll하는 거. 무기별로 속성별로 다 이 reroll 해가지고 원하는 세팅 쳐 만들라는 게 너무 말이 안 된다. edit로 만들기도 귀찮다. 솔직히 말했어. <laughs> 무기별로 하나하나 다 설정하는 거 진짜 <laughs> 에디터 써도 귀찮아. 그치, 이거 다 해봐야 뭐 딱히 큰 의미도 없지. 너무 늦게 나왔어 이런 컨텐츠가. 아니지, 그냥 이걸 만든 게 잘못인 것 같아. 너무 늦게, 늦고 자시고 지금 나오길 잘한 것 같아. 그냥 안 하는 게 베스트니까. <laughs> 그냥 하기가 싫다. 음, 너무 좀 음, 말이 안 되는 걸 만들어 왔어. 그러네. 이거 하고 나면 이제 왕알슈 남네? 뭐 왕알슈 남, 잡는 게 뭐 의미가 있나? 기존에 역전왕도 다 재미가 없었는데. 흑식룡의 힘. 이러면 씨발 무기 수합하는 무기도 맞춰가지고 세트 효과를, 아우 병신 새끼들 생각이라는 걸 안 하니까 뭐 욕하는 것도 질린다 이제. <laughs> 오, 뇌악룡의 투지. 오메가 공명. 암기소의 힘. 어? 이거 일반 방사 확산도 고를 수 있네? 일반 빠따지. 이렇게 하고 여기 또 가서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 병신 같은 게임 진짜. 뭐 컨텐츠 제작은 토쿠다 고유의 권한이다. 유야 어게인. 오, 오 럭키 치케베.
大丈夫？
어, 마지막 장면은 좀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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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있다. 그지? 이거 뭔가 셋이서 자세 잡고 찍은 것 같지?